마이너스 9 디옵터가 넘는 초고도근시 여러분들,
렌즈 삽입술 해야 하나?
렌즈 삽입술은 부작용 걱정과 비용 부담까지 크고
라섹은 가능할까?
라섹은 가능할지, 가능하다 해도 절삭량이 많아 위험하지 않을지 걱정되시죠. 렌즈 삽입술은 각막 내피세포에 손상을 주고 백내장 및 녹내장을 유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안구내염 발생 가능성으로 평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세게 눈을 비비는 것도 주의해야 할 정도로 외부 충격이 약해지게 되죠. 그렇다고 라섹을 하기도 쉽지 않고요. 시력이 나쁠수록 각막 절삭량이 많아지는데 각막 절삭량이 너무 많으면 각막이 매우 얇아지면서 각막 확장증이 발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막 혼탁, 근시퇴행의 발생률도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초고도근시인 사람이 라섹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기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초고도근시라도 각막 지형 도상으로 각막 확장증 발생 가능성이 없고 안전한 각막 절삭량 120 마이크로미터 이내로 잔여 각막 400에서 430 마이크로미터 이상을 확보할 수 있다면 안전한 라섹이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9 디옵터 이상의 초고도근시도 이러한 안전의 기준을 지키며 라섹을 할 수 있냐고요? 어떻게 강남 밝은명 안과에서는 라섹이 가능한 거냐고요? 저 송명철 원장은 지난 20여 년 동안 시력 교정 수술을 집도하면서 가장 예후가 좋은 라섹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총 5만여 안 이상의 시력 교정술 중 약 70% 정도인 3만 7천여 안의 고도근시, 초고도근시 라섹을 시행하면서 구축한 독자적인 nomogram으로 초고도근시도 완전한 초고도 A 플러스 라섹을 완성하였습니다. 초고도 A 플러스 라섹의 경우 개인에 따라 다른 각막 모양에 맞춰 맞춤식 비구면 각막 절삭으로 진행되는데요. 각막의 낭비 없이 최소로 각막을 절삭하기에 마이너스 9 디옵터 이상의 초고도 근시도 안전한 라섹이 가능합니다. 보십시오. 충분한 잔여 각막이 확보되죠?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기존의 절삭 방법과 비구면 최소 각막 절삭 방법을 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본래 직선형 절삭과 비구면 최소 각막 절삭의 잔여 각막량이 현저히 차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비구면으로 완만하게 레이저가 조사되면 절삭면의 경계도 완만해져서 야간 빛번짐의 증가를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래도 눈이 엄청 나쁘면 남들보다 각막 절삭량이 많아지면서 근시 퇴행이나 각막 혼탁이 생길 확률이 높아져 위험하지 않냐고요?
그래서 초고도근시, 난시, 라섹 임상 경험이 많은 의료진인지 수술 후 개인별 맞춤 케어가 가능한 병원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시 마이너스 14디옵터, 난시 마이너스 6디옵터까지 FDA 승인을 받은 유일한 기종인 EX500과 풍부한 고도, 초고도 근시 라섹 임상 경험을 갖고 있는 저 송명철만의 노하우라면 고도 근시도 근시퇴행, 각막혼탁 이제 걱정 없습니다. 맞춤식 비구면 최소 각막 절삭과 풍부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특화된 수술 방식, 초고도 A 플러스 라섹, 강남 밝은 명안과만의 노하우입니다.